Hello everybody, welcome to 초코언니's Buttery English Day 10. House. 우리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집에 관한 단어들을 학습해보고 발음을 열심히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부터 시작해볼게요. 자, 우리 사극 같은 곳 보면은 여봐라 라는 곳 있잖아요. 여봐라, 나오거라 이러잖아요. 자, 그 여봐라 하고 말하실 때 그 사람은 어디에 있나요? 바로 대문에서 사람을 부르지요. 자, 대문은 영어로 바로 뭘까요? 자, 문에 이렇게 집에 딱 들어가기 전에 큰 문을 대문이라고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바로 gate라고 합니다. Gate, gate. A 소리를 크게 내주세요. Gate, gate. 오케이. 자, 그 다음은요. 자, 띵동, 띵동. 누구 친구 집에 초대받아서 가면 우리 벨소리 누르잖아요. 초인종이라 그러지요. 초인종은 바로 딸랑딸랑. 종이 영어로 뭐죠? 바로 bell, bell. 혓바닥 끝을 살짝 물어주고 혓바닥을 날씬이 혓바닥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Bell, bell. 오케이. 자, 그 다음은요. 바로 문입니다. 문은 영어로 뭐예요? Door, door. 뜨 소리를 내주세요. 쌍디귿. 오케이. 자, door, door. 또 한 다음에 혓바닥은 완전 뒤로. Door, door. 오케이. 자, 그 다음에요. 지붕이 있습니다. 지붕은 영어로 뭘까요? 맞습니다. Roof, roof, roof. 자, R-O-O-F죠. O 소리를 길게 roof, roof. 오케이. 끝에는 F 소리 내주세요. Roof. 오케이. 자, 그 다음은요. 바로 탁자라는 뜻이에요. 우리 거실에 탁자 많이 있는 경우 있지요. 자, 탁자는 영어로 바로바로 table, table. 자, 해볼까요? Table, table. 그러면요, 선생님 책상은 뭐예요? 책상은 바로 우리가 공부하는 책상을 desk라고 하고요. 이런 조그만한 탁자는 뭐라고 한다고요? Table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책상은 뭐라고? Desk. 탁자는 뭐라고? Table. 오케이. 자, 그 다음에는요. 우리 거실에 치우면은 꼭 이렇게 바닥에 깔아놓는 게 있어요. 그것은 카펫입니다. 카펫을 영어로 정말 한국말인데 똑같아요, 영어랑. 자, 근데 굴려서 영어를 막 혓바닥을 막 굴려서 <laughs> 단어를 말해볼게요. Carpet. 카펫, carpet. 카펫, carpet, carpet, carpet. 자, 영어는요, 이제 배를 써야 돼요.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요. 여기서부터 소리가 올라와야 된다는 이 말이에요. Carpet, Carpet. 자, 그 다음은요, 우리 계단이라는 단어를 알아볼 거예요. 계단은 영어로 바로 stairs, stairs. A 소리를 강조해서 내주세요. Stairs, stairs. 자, 여기까지가 우리 house에 관한 단어였어요. 어때요, 얘들아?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어렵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완전 완전 잘했어요. 칭찬해요. 우리 그러면 다음 클립에서 보겠습니다. See you later. Goodbye.